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3월 15일 화요일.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레위기 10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향을 피울 향로를 가지고 불을 피운 다음에 거기에 향을 얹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가 사용하라고 명령한 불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내려와 나답과 아비후를 삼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죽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가까이 나아오는 사람에게 나의 거룩함을 보이겠고 모든 백성 앞에서 내가 영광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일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자 아론은 자기 아들들의 죽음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론의 삼촌 웃시엘에게는 미사엘과 엘사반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리 와서 너희 조카들의 주검을 성소에서 거두어 진 밖으로 옮겨가거라. 미사엘과 엘사반은 모세의 명에 따라 불타지 않고 남은 옷을 잡아끌어 나답과 아비후의 주검을 진 밖으로 옮겼습니다. 아론의 네 아들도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소에서 섬기는 역할을 맡았어요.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생각했어요. 모세가 사용하라고 명령한 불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다른 불을 사용해서 성소의 향로에 향을 피웠어요.
그러자 하나님 앞에서 불이 나와서 나답과 아비후를 태워 죽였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명령대로 죄를 씻고 첫 제사를 드린 아론에게는 불을 내려 제물을 태우며 기쁘게 받으셨지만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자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우셨어요. 우리에게 늘 바른 것을 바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으니 날마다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